양생이 완료되었습니다. 비닐하우스를 제거합니다. 양생을 마친 콘크리트를 몰드에서 떼어내는 탈형 작업이 진행됩니다. 견인고리입니다. 이제부터 이 녀석의 진가가 발휘됩니다. 탈형을 위해 지게차로 살짝 들어줘야 하는데 슬링벨트에 견인고리를 걸어서 들어올립니다. 몰드를 뜯어냅니다. 이렇게 하나의 피씨 부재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 방식을 통해 다양한 모양의 피씨 부재가 생산되며 제작이 완료된 피씨 부재는 적재 장소로 이동하여 출하를 기다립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짓는 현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.